저희가 2024년을 맞이해서 코칭 핵심 역량을 1번부터 새롭게 영상을 찍을 텐데요. 2024년의 컨셉은 세 가지 질문으로 알아보는 코칭 핵심 역량입니다. 첫 시간 시작할 텐데요. 오늘 두 분 코치님 모셨습니다. 이은아 코치님, 박창규 교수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박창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2024년을 맞이해서 코칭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새해의 큰 기쁨과 영광이 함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첫 시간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은아 코치입니다. 저는 13년간 코칭과 열애 중입니다. 그런데 이 코칭이 너무나 밀당을 잘해가지고 아직도 사랑의 열병을 앓고 있습니다. 저는 국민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겸임교수로 코칭 강의를 하고 있고요. 코칭의 생활화와 또 대중화를 위해 기여하고자 노력하는 그런 코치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코칭과 열애 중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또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너무 궁금합니다. 심혈을 기울여서 세 개의 질문을 뽑아주셨는데요. 본격적으로 질문으로 풀어보기 전에 박창규 교수님께 먼저 여쭙겠습니다. 1번 핵심 역량, 윤리적 실천을 보여준다가 왜 1번에 있고 왜 중요한지 먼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윤리적 실천을 보여준다. 참 어려운 표현이죠. 제 나름대로 생각하는 것은 장사하는 사람들에게는 상도덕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기타 업무를 수행하는 모든 전문가들에게는 해당 업무에 대한 지켜야 할 도덕률을 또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코칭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코칭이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가들도 지켜야 할 도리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코칭은 어떤 분야의 전문가들일까요? 코칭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은 소위 인간관계의 전문가들이죠. 그러면 인간관계의 전문가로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지켜야 할 도리들은 어떤 것들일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기서는 간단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문 코치로서 갖춰야 할 성품이 어때야 할 것인가? 전문 코치로서 갖춰야 할 합당한 역량이 또 어떤 것들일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윤리적 실천을 보여준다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은 전문 코치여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갖춰야 할 인간적인 코치로서의 성품과 그리고 코칭을 대하는 기본적인 역량에 대한 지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기서는 윤리적 실천을 보여준다, demonstrate를 한다 하니까 또 구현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저희 코치들은 인간관계 전문가여야 하는 거군요. 코치로서 무게감이 더 느껴지는 말씀이신데요. 자, 그러면 세 개의 질문 어떤 건지 말씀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선택한 세 개의 질문 중에 첫 번째 질문은요. 역량 1번에서 진실성과 정직성이라는 이 단어가 가장 먼저 등장을 합니다. 그럼 이게 왜 가장 먼저 등장했을까에 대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그 질문은요. 역량 1번에서 그 실행지침 2번에 보면 고객의 정체성, 환경, 경험, 가치 및 신념에 민감하게 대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핵심 키워드를 제가 정체성이 맨 앞에 나와 있으니까 정체성과 민감하다, 민감하게 대한다. 이것을 이제 주요 키워드로 잡았거든요. 그렇다면 고객의 정체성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 이거에 대한 또 질문입니다. 네, 세 번째는 ICF에서는 윤리강령과 또 이 핵심 가치를 제시하고 있는데 이것을 코치로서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질문, 이렇게 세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질문만 들어도 저 질문에 대한 답을 제대로 할 수 있으면 1번 역량을 정말 제대로 이해하겠구나 <laughs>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첫 번째 질문부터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코치님.
네, 첫 번째 질문은 역량 1에서 진실성과 정직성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이유가 뭘까에 대한 부분인데요. 영어에서 진실성과 정직성이란 이 두 단어가 함께 가장 많이 사용이 됩니다. 여기에서의 진실성은 정직성을 기반으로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성실성이란 의미를 말하는 건데요. 저는 좀 다른 측면에서 좀 해석을 해봤습니다. 진실성에는 이렇게 통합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자아가 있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자아, 내가 싫어하는 자아, 여러 가지 자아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을 수용하고 있는 그대로 내가 받아들이는 이것을 저는 진정성이라고 한번 해석해 봤습니다. 진실성, integrity라고 한번 해석해 봤고요. 그렇게 되었을 때 어떤 고객을 만나던 또 어떤 상황에 코치가 직면하던 그 상황에서 고객에게 보여지는 그 모든 것을 포장하지 않고 왜곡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느끼고 표현할 수 있는 것. 이것을 저는 진실성에 기반한 저는 정직성이라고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코치로서 진실성과 정직성을 보여줄 수 있는 성품을 갖추고 있다면 우리가 막 애쓰지 않아도 그냥 윤리적인 실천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진실성과 정직성이란 단어를 이 앞에다가 떡하니 이렇게 등장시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것만 갖춰도 우리가 1번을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코치가 되는 그런 중요한 단어였네요. 교수님께서도 평소에 진실성과 정직성을 강조를 정말 많이 하셨잖아요. 교수님께서 왜 그렇게 강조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역량 1-1 처음에 integrity라는 말이 나오는데 아까 말씀하신 바와 마찬가지로 이제 통합하는 거거든요. 통합하고 일치시키는 거. 존재와 행동, 이게 통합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품이 겉으로 드러나는 게 통합되는 것이다. 다른 모습으로 보여지지 않고 같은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이다. 이런 측면에서 전문 코치들의 개인의 어떤 인간적인 성품, 그리고 인간다운 모습, 이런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근데 그게 도덕률에 맞춰서, 윤리적 가치에 맞춰서 그렇게 통합되게끔 드러나면 얼마나 좋겠는가. 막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두 분 모두 진실성과 정직성을 말씀하시면서 통합이라는 단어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또 특별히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예. 뒤를 또 이어가면서 이 통합이 또 어떻게 연결되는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이은아 코치님, 2번 질문은 어떤 질문입니까?
이번 질문은 고객의 정체성에 대해서 코치가 민감하게 대한다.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코치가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이게 정체성에 대한 질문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질문을 받은 고객은 굉장히 자신에 집중하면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코치가 내가 그 다음 어떤 질문을 해야 되지? 아, 내가 이 질문 해야 되는데 놓쳤네. 이렇게 생각하면 고객이 하는 그 중요한 얘기를 하나도 듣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질문을 코치가 하던 하지 않던 고객이 자신에 대한 정체성, 신념, 가치, 환경, 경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는 굉장히 알아차림을 좀 이렇게 넓혀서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또 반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민감하게 대한다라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이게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박 교수님께 <laughs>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제가.
지금 얘기하신 것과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저도 이해가 되고요. 고객들은 끊임없이 자기를 드러내는 얘기를 해요. 자기는 지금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한 얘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데, 만일에 코치는 이거 어떤 문제를 풀어야지 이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어떤 문제지 하고 생각한다면은 사실은 코칭이 처음부터 방향이 잘못 설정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고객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잘 관심을 가지고 알아차려줘야 한다. 이런 뜻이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교수님 설명까지 또 들으니까 정체성 등에 민감해야 되는 이유는 층의 방향성을 좌우할 수도 있는 또 그런 중요한 문제라는 걸 새삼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무엇이고 그 질문에 대한 우리 이은아 코치님의 또 신박한 풀이 부탁드립니다.
네, 세 번째 질문은요. ICF는 윤리강령과 네 가지 핵심 가치를 제시를 했습니다. 근데 코치로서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윤리강령은 코치로서 준수해야 할 자세와 실천 규범을 말하는 건데요. ICF 윤리강령은 ICF의 핵심 가치와 그로부터 나오는 행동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래서 ICF의 네 가지 핵심 가치를 좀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전문성, 두 번째는 협력, 세 번째는 인간다움, 네 번째는 공평, 공정성입니다. 근데 저는 이 네 가지 가치 중에 인간다움이 좀 마음에 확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 항목을 좀 살펴보니까 그 중에 이런 항목이 있더라고요. 자신의 실수를 기꺼이 인정한다. 그러니까 실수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코칭을 잘하려고 너무 애쓰지 않고 그냥 존재로서 고객과 함께 했을 때 그 코칭은 정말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이 가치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좀 새롭게 더 느꼈던 것 같습니다.
권경숙 코치님은 ICF 핵심 가치 중에서 어떤 항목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코칭할 때 적용합니까?
교수님께서 지금 저한테 핵심 가치를 코칭 장면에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냐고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질문을 받으면서 조금 다른 생각이 <laughs> 들었는데 코칭 장면이 아니라 코치라는 직업을 가지면서 느낀 부분이 있는데 그걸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 교수님?
더 좋죠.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회사를 오랫동안 다니다가 회사를 나와서 전문 코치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회사에 몸담고 있을 때 만난 사람들과 전문 코치로서 일을 하면서 만난 코치들과 가장 다른 점이라고 느꼈던 부분이 바로 협력이었거든요. 조직이란 곳은 아무래도 동료라 하더라도 경쟁 관계이다 보니까 겉으로는 협력을 한다 하지만 사실 실제로는 서로 견제하고 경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제가 코치라는 직업을 가지면서 놀랐어요, 사실은. 이렇게까지 가진 것들을 나눠주고 함께 더 좋은 코치가 되고자 그리고 또 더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협력하는 모습이 회사에 오래 다녔던 저한테는 되게 그 모습이 놀라웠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이 코칭 공부를 놓지 못하고 있는 그 이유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하시는 우리 박창규 교수님이나 이은아 코치님도 저한테는 그런 코치로서의 모델을 보여주고 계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네, 교수님, 제가 답변이 되었을까요?
네, 아주 좋은 답변이셨고요. 그래서 우리 코치들이 소위 그러한 성품은 어디서 나올 것인가, 소위 말해서 그러한 코칭의 핵심 가치로 인해서 그런 성품들이 다져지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인간관계의 전문가로서 우리가 갖춰야 할 윤리적 기본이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1번 코칭 핵심 역량을 이해하는데 좋은 가이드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1번 핵심 역량을 키우고자 하는 코치님들께 노하우나 또는 기억하면 좋을 키워드 짧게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먼저 이은아 코치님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 진실성과 정직성에 대한 키워드가 굉장히 와닿습니다. 저희 코치가 진실성과 정직성을 보여줄 수 있는 성품을 가진 코치가 된다면 정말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 역량 1번 윤리적 실천을 그냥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키워드를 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진실성과 정직성 감사합니다. 박창규 교수님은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까요?
코칭 전문가로서의 정체성을 갖추도록 끊임없이 노력했으면 좋지 않겠는가. 그래서 좋은 성품과 그리고 또 전문적인 역량을 갖춤으로 인해서 내가 내 자신을 신뢰할 수 있고 고객으로부터 신뢰받을 수 있지 않을까. 우리 함께 그런 코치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나 자신부터 신뢰할 수 있는 또 그런 전문가까지 되어야 진짜 코치가 된다는 말씀으로 이해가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를 쭉 나누면서 교수님께서 여러 번 강조하셨던 인간관계 전문가라는 단어가 오늘 특히 인상 깊게 와 닿았는데요. 우리 코치들은 인간관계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코치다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구나. 1번 핵심 역량이 그걸 이야기하는구나로 이해를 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2024년 첫 코칭 핵심 역량 영상을 시작을 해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코치님들의 코치로서의 성장을 응원드리면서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